예, 녹색당 대구시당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녹색당 대구시당 공동운영위원장을 맡게 된 변홍철이라고 합니다. 어, 당원 여러분들께 일일이 찾아뵙고 인사를 드려야 도리입니다만 우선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인사를 드립니다. 지난 십일월 말에 우리 녹색당 대구시당은 정기총회를 통해서 중요한 몇 가지 결정을 했습니다. 어, 다가오는 총선에서 어, 우리 녹색당 대구시당도 한 개 선거구 이상 어, 꼭 후보를 내자, 지역 후보를 내자라는 결의를 했고요. 그래서 지금 어, 비례대표 다섯 명, 우리 녹색당이 어느 정당보다도 먼저 어, 뽑은 비례대표 다섯 명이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선전해서 어, 이번 총선에서는 반드시 우리 녹색당이 원내에 진입할 수 있도록 하는데 우리 대구의 당원들도 힘을 모으자 하는 결의를 했습니다. 어, 그런 우리 아주 중요한 과제가 우리 녹색당 앞에 놓여 있습니다. 어, 저도 시당위원장으로서 우리 당원 여러분과 함께 최선을 다해서 어, 다가오는 총선을 우리 녹색당이 성장하는, 그리고 더 많은 국민들에게 우리 녹색당이 존재하고 커나가고 있음을 알리는 그런 좋은 기회로 만들 수 있도록 우리 당원 여러분들과 함께 손을 잡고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지역 모임을 통해서 또 우리 어, 다가올 또 임시총회를 통해서 우리 당원 여러분들 직접 뵙고 또 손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곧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기쁘게 풍요롭게.